아유, 이쁘나, 이쁘나, 응? 음, 지금 이쁜이 요 몸무게
이게 오, 오, 오 그릇인가?
지금 이쁜이가 수액을 맞고 있어요. 지금. 음. 이쁜아, 어? 아유, 우리 이쁜이, 응? 아이고, 멋져 멋져 이쁜아. 지금 너무 기력이 너무 없어요, 이쁜이가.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뱃속에 네 마리 새끼가 있답니다. 그게 중요한 겁니다.
이거
아, 세상 이 몸으로 어떻게 새끼를 가졌니? 어? 아, 정말 진짜 어떡하면 좋겠노? 응? 응? 그리고 지금 한 이, 삼 일 정도 기력을 회복을 해보고 원장님이 지금 보자고 하시니까 아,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아니 아니 신경 안 사요.
그리고 지금 진드기는 지금 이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대요. 지금 먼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기력을 회복을 하고 털을 깎이고 뭐 목욕을 시켜야 되니까 지금 아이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지금은 수액 맞는 걸로 지금 할 겁니다. 하, 어떡하니? 응? 아, 정말. 그리고 제가 나중에 영상에서 어, 아이 상태 어떻다는 거 제가 그거를 올리겠습니다. 하, 그냥 말이 안 나옵니다. 이 몸으로 세상에 이렇게까지 새끼를 네 마리를 있는데 어떻게 이러고 먹고 그랬을까. 너무 힘들게. 아, 이쁘나, 나 눈물로 올란다. 응, 어떡하니. 응? 우리 이쁜이 어째서노. 어? 아, 내가 월요일날 올게, 이쁜아. 응? 응? 알았지?